꼭 하나에만 너무 몰빵 올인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를 해서 리스크를 좀 낮추자.
선생님, 선생님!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뭐.
마이크 일단 착용하시고요.
이걸 또 뭡니까? 말씀해 보십시오.
선생님, 편집하다가 궁금해졌는데 꼭 투자를 해야 해요?
네. 네. 우리나라 30대의 평균 소득이 어떻게 된다고 했죠?
4천만 원 정도요.
비슷하게 왔어요. 4,400 정도 되는데 세금을 빼면 세후가 320만 원 정도 돼요. 그러면 급여를 320만 원 받아서 생활비로 쓰고 밥도 좀 먹고 옷도 좀 살 거 아니에요? 그럼 이제 남은 건 얼마 남아요? 아끼고 살면 한 돈 100만 원 남는 거고, 뭐 조금 더 러프하게 살면 한 50만 원 남겠죠. 이제 그 50만 원 가지고 저금을 해야 되는데 1년에 그 모으면 600만 원이야. 10년이면 6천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야? 노후는.
안 되네요.
그러니까 투자를 좀 해서 돈을 불리자. 자본을 모아서 여기도 저기도 좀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불리자. 그래서 하자고 하는 거죠.
그러면 어디에 투자해야 돼요?
그거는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요? 돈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조금 부족한 분들도 있을 거고 사람 성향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. 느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토지도 있고, 성격이 좀 급하면 우리나라 사람들 레버리지 좋아하잖아요. 레버리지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고, 뭐 우리나라 집 좋아하니까 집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.
그럼 선생님은 어디 투자하셨어요?
나는 부동산 계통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지금은 주택 빌딩도 있고 오피스텔 월세 받는 거, 뭐 아파트 월세 받는 거, 뭐 그런 거 몇 개 있고, 뭐 땅도 좀 있고, 뭐 금도 좀 있어요. 그리고 비트코인도 좀, 네, 뭐 했고 여러 가지.
그럼 요즘 용인이 가장 핫한데 거기에 올인하면 되나요?
네. 피디님 내 교육 잘 안 보지. <laughs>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
핫하니까.
분산 투자. 그러니까 올인을 해서 그게 성공하면 참 좋죠. 근데 만약에 성공하지 못했을 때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나 참담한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그게 이제 무서운 거죠. 그런 상황을 제가 너무 많이 봤고, 뭐 부동산 시장이 좀 우리나라가 붕괴될 때는 보통 이제 외화가 좀 오르는 편이고, 뭐 금도 좀 올라갈 거고, 그러니까 이 밸런스를 맞추는 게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다른 데에서 조금 실패를 하면 뭐 토지가 막 대박이 나가지고 보상도 좀 받아보시고, 뭐 집값이 좀 떨어졌을 때는 비트코인이 좀 올라가지고 그걸로도 좀 수익을 좀 보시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워낙 많잖아요. 주식, 채권, 뭐 토지, 뭐 건물, 뭐 상가, 뭐 워낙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꼭 하나에만 너무 몰빵 올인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를 해서 리스크를 좀 낮추자.
이제 막 투자 시작한 사람들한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지금 피디님한테 한마디 해달라는 거네? 우선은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. 우선은 시작하자. 그게 제일인 것 같아요. 왜 로또도 사야지 맞는다고 하잖아요. 그치? 투자도 시작을 해야지 뭔가 어떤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고민만 하다가는 시간이 갑니다. 돈은 벌 수 있지만 시간은 우리가 지나가 버리면 다시 되돌릴 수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시작하자. 그러다 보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거다. 이렇게 한마디 하겠습니다.